장로님도 거기 육사 다닐 때 그 학생 운동권이 있어요?
없죠.
없어요.
예.
<laughs>
육사는 그런 거 있을 수가 없고, 그래서 그 신원조회가 다 되, 되는 거고, 육사는 그 절차 탁마라고 서로 그런 뭐 북한처럼 그런 감시 체계는 아니지만은 전부 양심 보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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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먼저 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박쥐명단이라고 알아요?
예. 예. 예?
박쥐명단.
박쥐요?
박쥐. 그, 그게 저 은어인데 이 남로당에 가입했거나 그 다음에 또 박헌영의 당에 가입했거나 하는 이 모든 명단이 파출소에서 다 있었다고.
박쥐명도 뭐? 예. 예, 예. 예. 예.
파출소에서 다 가지고 있었다고요.
그, 그, 저, 김대중 정권 때 다 없앴지 않습니까?
김대중 때 없었어요.
예.
파출소에 있었던 걸 김대중 대통령이 다 없애버린 거야.
예.
그 김대중은 간첩이야, 내가 볼 때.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좌파 정권은 뭐든지 그런 걸 쭉 계속해서 일관된, 일관된 모습으로 자기들 세력을 키워온 겁니다.
음. 음. 그러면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이가 좌파 대통령 삼 대 대통령이 지금 이재명까지 사실 대한민국을 위해서 한 일이 뭐 있어요?
예. 아니, 우선, 우선 그, 이, 저, 표, 표를 노리고 했든지 간에 막 저, 복지 예산, 복지가 하듯이 하고 시민단체 만들어서 돈 뿌리고 이런 거 하느라고 사실상, 어, 뭐, 국가 근간 어떤 시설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기억나는 게 거의 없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음.
기억나는 게 있습니까?
근데 <clears throat> 김대중이가요.
네.
일단은 그 저 임실에 있는 할아버지 있잖아요.
예.
전향한 간첩.
예.
할아버지가 그 남파가 돼가지고 그 하는 말이 <clears throat> 그 할아버지가 하는 말이 뭔 말을 했냐. 사실은 결정적인 말이 뭐였어요? 내가 김대중 저놈을 죽였어야 되는데, 내가 저놈을 죽였어야 되는데,
예, 예. 우리 방송 나와서도 그런 말씀 몇 번 했습니다.
대통령 되기 전에 내가 죽였어야 되는데, 내가 못 죽인 게 천추의 한이다. 그런데 결국은 이 김대중도 완전히 이게 이 빨갱이 중에 빨 간첩 수준인 것이 왜냐하면은 거짓말, 이 김대중은요, 숨 쉬는 것 빼고는 다 거짓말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저 전주남이가 말하잖아요.
예, 예.
숨 쉬는 것 빼고는 다 거짓말이라고 그러는데, 근데 뭐냐면은 일단은 대통령이 돼야 되니까 전라도만 가지고는 대통령이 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누구하고 연대했냐? 김종필이를 총리로 김종필하고 총리를 약속을 했다고요.
예, 예.
그 김종필이 총리를 벌써 몇 번째 했나 그래. 박정희 때도 총리했지. 어? 근데 이게 김종필이가 또 속아 넘어간 거야. 넘어가가지고 김종필 총리를 만들어주겠다. 그 다음에 나중에 마지막은 또 이한동이 포천 있잖아요.
예, 예.
이한동 우파 있잖아요. 우파. 우파도 그것도 또 저 총리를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기교를 부려가지고 결국은 그러니까 전라도만 가지고는 대통령이 될 수 없으니까 우파 쪽에 한 덩어리를 데리고 와야 그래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기상천외하게 에, 대통령이 됐단 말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 이 이놈은 완전히 간첩이야. 간첩이 된 뒤에 결국은 평양에 가서 낮은 단계 연방제를 서명을 했고, 그리고 저, 저 뭐 그 공항에서 내려서 갈 때, 예? 운전사도 못 듣도록 칸막이 딱 막아놓고 둘이 그런 정상회담을 하는, 배석자가 없는 정상회담을 하는 경우가 어디 있냐고요 도대체가. 예? 문재인도 그렇게 하고 말이야. 그래서 좌파 대통령이 한 일은 내가 보니까 전라도를 위해서 한 것도 하나도 없고, 전라도를 위해서 한 일도 하나도 없고, 이게 완전히 지금 어, 우리가 오늘 아침에 우리가 광고를 했는데, 오늘 아침에 광고를 했는데, 에, 오늘 아침에 우리 이제 오늘 아침 조간신문에 광고 냈단 말이에요. 에? 대한민국은 북한 주사파가 이미 점령했다. 점령된 거야. 이미 점령된 것이고, 어, 대통령은 하야라. 사실은요, 그 여기에 이름을 다 넣었었거든. 이재명, 그 다음에 또 김, 김 뭐야?
음.
김민석 총리 김민석.
김민석.
응?
김민석 총리.
총리도 이름도 다 넣었는데 이걸 광고를 이렇게 하면 못 받아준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결국은 합의한 것이 대통령은 하야하라. <laughs> 이것도 이재명이라는 이름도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결국을 절충해가지고 겨우 이렇게 이제 냈는데, 어, 내일이 토요일인데, 에, 사상 최대로 많이 모여야 됩니다. 내일 전국적으로 다 비상 걸어서 어, 자유마을을 비롯해서 대국봉 또 전체 다 모여야 돼요. 하여튼 대한민국에 살고 싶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다 모여야 돼요. 전체 다 모여서 우리가 이재명을 빨리 어, 한 달 내로 어, 끌어내리지 아니하면 대한민국은 연방제로 북한으로 넘어가요. 넘어갈 수밖에 없다고 지금 현재 돌아가는 전체가 다 그렇단 말이에요. 응? 보세요. 좌파 대통령 노무현이가 평양 가서 뭐라고 했어요? 김정, 김정일이하고 어? 엔엘엘 미국이 일반적으로 그었다. 그래서 돌려줘야 된다. 돌려줘 버리면 서해 오도, 백령도, 소청도, 연평도 전체 다가 다 북한으로 넘어가 버리는데 말이야. 이런 미국이 일방적으로 그었다. 근데 미국이 일방적으로 그은 건 사실이거든요. 사실은. 그, 예, 미국이 일방적으로.
예, 예. 그때 그 사정은 뭐 그럴 수밖에 없죠.
네. 그런데 사실은 원래 남포 앞바다까지 전부 다 해병, 미국 해병대가 점령하고 있었잖아요.
예. 예.
근데 남포 앞바다는 그냥 니들 가져. 가지고 백령도까지만 해서 일, 그렇죠.
북한은 해군이 없었으니까요, 목사님.
해군이 없으니까.
예.
해군이 없으니까. 이렇게 이제 쭉 됐는데, 어, 결과적으로 지금 내가 볼 때 이재명이 정책하는 거, 그 다음에 총리 임명하는 거, 그 다음에 뭐 방위 출신을 또 <clears throat> 국방부 장관에 임명하는 거, 이런 등등을 보면은, 예, 이거는 지금 실천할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실천할 것 같고, 전쟁할 의지도 없고, 만약에 북한이, 어, 북한이 뭐 남침할 필요도 없죠. 이미 먹었는데, 예, 주사파가 대한민국을 완전히 장악했는데 뭐 남침을 왜 합니까? 그냥, 그냥 전쟁 없이 우리 남북한은 하나가 되었다 이렇게 선언만 해버리면, 어, 그걸로 이제 끝나는 것인데, 자, 이렇게 나라가 위험해졌다 이 말이에요. 이, 위험해졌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지금 그 행정명령 제일 호가 뭐냐? 에, 행정명령 제일 호가 이재명의 행정명령 제일 호가 뭐냐? 아, 연방제 통일이 아니라 그 저기 뭐죠? 주한미군 철수가 아니고 그 뭐예요? 음.
전작권 와서 예.
전작권 회수.
전작권, 예, 예.
전작권 회수. 전작권 회수란 말 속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주한미군 철수도 들어가 있고 한미연합사도 다 철수하는 거예요. 전작권, 전작권 회수.
전작권 회수 장로님 설명하면 돼요. 전작권 회수하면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이게 네.
그러니까 이제 현재 음. 현재 상태는 어, 전시 작전 통제권입니다. 전작권이란 것이 음. 전시에 한미 연합군을 누가 통제하고 지휘하고 하느냐, 음. 작전 통제권입니다.
네.
이게 이제 본래 본래는 육이오 때 한국전쟁 때 이승만 대통령이 그때 우리는 국군이 어, 아직 창설되고 또 하니까 맥아더 원수한테 맡긴 겁니다. 넘긴 겁니다.
음.
이러다가 평시작전권은 김영삼 정권 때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평시에 전면전이 아닌 대침투작전, 계엄도 여기 해당됩니다.
음.
이것은 우리 한국군 합참의장에게 있다. 찾아왔는데 전시 때는 전면전이 되면은 예, 데프콘 쓰리에서 예, 이게 한미 합의 간의 작전 통제권이 미군이 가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자, 이것은 우리보다 미군이 훨씬 더 육해 공군 무력 체계도 우수하고 실전 경험도 많기 때문에 미군의 사성 장군이 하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음.
예, 우리뿐만 아니라 나토든 쿼드든 어디에 있는지 마찬가지입니다.
음.
예, 그런데 이것을 노무현 정권 때 와가지고 전시작전권을 우리가 자주, 자주라는 이름으로 자주국방해야 되지 않느냐.
음. 음. 음.
그래서 가져오겠다 그랬는데 그 시한을 딱 정해놓겠습니다.
음. 음.
그런데 그 시한에 가져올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죠, 당연히.
음.
그런데다가 목사님 잘 아시다시피 이천구 년도에 북한이 이 차 핵실험했습니다.
음. 맞아요.
그다음에 이천십 년도에 천안함 격침, 음. 연평도 포격 도발 이런 게 있으니까 노무현 때에 했던 시한부 전작, 전작권 환수는 이건 없애고 박근혜 대통령 때 조건이 충족되면 한다 해서 조건, 조건부 충족 그거로 바꿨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해온 겁니다.
음.
한미 간에 자 전시작전권도 한국군이 가져가도록 되겠느냐, 조건이 됐느냐, 당연히 안 되죠.
음. 음. 음.
그러니까 한미 간에 아직 안 됐다. 안 됐다 해가지고 지금까지 내려왔는데 지금 또 이제 문재인 정권 때 종전선언하고
음. 음.
정전협정을, 휴전협정을 전쟁이 끝났다는 종전협정을 하자고 오 년간 계속했습니다.
음.
이것은 유엔군 사령부 이제 필요 없다 이거죠. 나가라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주한미군도 나가라는 겁니다.
음.
그런데 주한미군은 유엔군 사령부가 해체되더라도 한미동맹 때문에 또 조금 별개입니다.
음.
그런데 결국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들어와가지고 또 지금 윤석열 대통령 때 한미동맹이 가치동맹까지 완전히 강화됐습니다. 이런 걸 지금 와서 또 전시작전 통제권을 환수하겠다는 것입니다. 자주국방이라는 겁니다.
우리 장로님은요,
예. 또 깁니까?
별이 세 개라서 아는 게 하도 많아서 설명이 복잡해.
그래서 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laughs>
뭐냐면은 그래 한마디로 한번 해봐요. 그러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지금 잘 하고 있는데 잘 되고 있는 걸 왜 건드리냐 이겁니다.
네. 네. 아니요, 그것도 너무 길어. 그것도 너무 길고 뭐냐면 전쟁 나면 미군이 주도한다.
깁니까? 안 된다 그러니까. 예. 예.
전쟁 나면 미군이 주도한다.
예.
이게 얼마나 명쾌합니까?
지금 주도하게 돼 있거든요. <laughs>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아는 게 너무 많은 사람은 그렇죠.
이거, 이거, 이거 건드릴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저 이재명은 지난번 대선 때도 이걸 공약으로 내걸었고 이번에도 지금 나온 것이 아무리 더러운 평화, 저 평화라도 전쟁보다는 낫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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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계좌.
평화 타령하는 거. 예?
계좌.
이거다고.
네.
그 다음에 주한미군 철수, 자주국방하겠다는 말만 틀어가지고 이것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음.
예.
자, 다시 내가 광고를 드리면 <clears throat> 에, 김현지에 대하여 태어난 자녀 그리고 부모님, 아, 낳은 부모님, 그 다음에 광주에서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고등학교까지 다녔던, 같이 다녔던 그 학생들 한번 신고 한번 해보세요. 신고하면 내 돈 일억 준다 그랬죠. 일억. 근데 없어. 아직도 신고가 없어. 그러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에, 김, 김현지?
목사님, 그 제가 오늘 그 왜 북한 지령을 수행했는지 찾아낸 문건이 있거든요.
아. 음. 그래서 내가 안내부터 하고, 네. 김현지가 처음에 등장한 것이 몇 년도예요?
천구백구십팔 년도요.
그때 나이가 스물, 스물셋?
스물셋 정도 됐을 겁니다. 대학 졸업하던 해니까요.
스물셋?
예, 예.
그러면 내가 볼 때,
스물둘, 스물셋 그럴 겁니다.
내가 볼 때 광주의 중고등학교 안 다닌 것 같아.
왜요?
아니, 그 스물세 살 대학 졸업했을 때 등장을 했잖아, 이제 성남에.
그러니까 그전에는 뭐 사실 잘 모를 때니까요. 김현지가 누군지 사람들이 잘 모를 때니까. 왜냐면 상명여대 다니고 있었으면 뭐 그리고 운동권들이요 여러, 이름을 여러 가지 쓰거든요. 자기 과 말고는 그 저도 학교 학생 운동할 때 제가 이제 이름이 제동이라는 이름들을 썼고 뭐 여러 가지 일곱 개 정도 이름 냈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나랑 같이 활동하는 친구도 제 본명을 잘 모를 정도니까.
아니 그러면 김현지가 이름도
학교 다닐 때 가명 썼을 겁니다.
아니 가명이 아니라 지금 현재 이름은 호적상의 이름으로 그대로 돼 있잖아요.
지금 현재는 호적상 이름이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이름도 저 법원에다 신청하면 바꿔주잖아요.
그렇죠.
예?
바꿔주죠.
바꿔 이름이 바, 개명이 됐는지 이것도 또 확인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것도 확인해 봐야 됩니다.
확인해 봐야 돼.
예, 예.
예?
지금 그 김현지에 대해서 너무 알려진, 근데 저게 웃기는 게 보통 대통령실에 들어가려면요, 모든 사람이 신원조회하고 다 하도록 돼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디서 태어나고 뭐 그다음에 호적도 뭐 다 싹 다 팝니다.
음,
근데 지금 그, 그 내용들이 지금 아마 대통령실에 가지고 있을 텐데 전혀 공개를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보다가 국정원이 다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국정원 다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그, 그 박지원이 한마디씩 하는 이, 이야기가 그 자기가 국정원장 시절에 어쨌든 지금 김현지는 이 당시 국정원장 시절이니까 아마 그, 그 뭡니까 경기도지사 비서관을 하고 있을 거거든요.
어, 음, 음, 음.
그런 비서관 시절에 그것도 인적도 다 들어가 있다고요. 국정원이 다 알고 있죠.
다 알고 있지.
예, 알고 있죠.
그럼 국정원이 까야지, 국정원이.
국정원이 까야죠.
왜 국정원이 안 까는 거야, 도대체가.
내가 볼 때는 그 국정원들을 시키면 지금 그, 그 국정원에 우리 우파 사람들이 시키면 그 김현지에 대해서 아마 그 자료들이 있을 겁니다.
어.
근데 이제 국정원들도 자기가 그 공직상에 얻은 그 비밀들은 그 까면 지금 전부 그 처벌받잖아요.
아니, 그럼 국정원이 모든 정보를 다 가지고 있으니까 국정원은 저기 저, 저 북한의 정찰총국하고 같아가지고 모든 것들을 그 정보를 사실 다 가지고 있잖아요.
정보를 다 가지고 있죠.
다 가지고 있으면 다 까야지. 그리고 국정원은 그 탈북자가 지금 삼만 사천 명이잖아요.
그렇죠.
삼만 사천 명을 놓고 어 거의 일주일 동안 조사를 하잖아요.
예, 예.
탈북한 사람들.
예,
그래서 만약에 거기서 거짓말 해버리면요, 또 일주일 또 연기돼 가지고, 어, 예를 들어서 너네 마을에 이미 먼저 알고 묻는 거야.
예. 그러니까 cross checking 하니까 이제 거짓말 못 하죠.
버드나무가 어디 있었어? <laughs> 이렇게 탈북자 이 정보를 국정원이 제일 많이 가지고 있단 말이야.
제일 많이 갖고 있죠.
그러니까 요즘은요, 신문이 굉장히 빨라졌다 그래요. 왜냐하면은 솔직히 대답해버리면 음. 삼 일 만에 풀어준다 그래요. 그 다음에 하나원으로 다시 보내는다 그래요.
그러면 국정원이 그 지금 김민지에 대해서 김현지에 대해서 까야 될 거 아니야.
김현지에 대해서. 국정원 자료가 있을 겁니다.
어, 자료가.
대통령실에도 있고요.
남파 간첩이든지 아니면 뭐 광주에 몇, 몇 살 때 왔다든지 뭐, 그 뭐, 뭐.
예. 왜냐면 학력증명, 호적등본 다 나, 다 내야 되거든요.
상명여대 나온 것은 사실인 것 같아.
그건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문제는 상명여대 나왔으면 됐지.
예.
사이버 대학은 왜, 왜 들어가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사이버 대학이 자기가 찾아 들어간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중부지역당 간첩, 그, 그것도 그 간첩도 그 남파 간첩 김동식이 만든 간첩망이거든요.
그렇지.
그 망에 그 황인호를 북한까지 갔다 왔는데 그 친동생입니다.
그렇지.
황인욱이. 이 서울대 서양사 대학원
그래, 이, 이런 것도 잘 몰라요. 황인호가 서북 사태에, 사북 사태에 그 폭동을 주모자인데 걔를 데리고 북한까지 갔다 왔잖아요.
사북 사태예요. 폭동 주모자입니다.
일주일 동안에.
갔다 왔죠.
갔다 왔는데 그 동생의 이름이 누구예요?
황인욱입니다.
황인욱이지요.
예. 황인욱이가 설립한 대학이 메트로폴리탄 대학인데 사이버 대학이거든요.
네.
그 대학에 김현지가 수강 신청해서 다닙니다.
자, 사이버 대학의 특징이 뭐냐? 학교 안 가도 되잖아요.
안 가도 되죠.
방송만 들어도 되잖아요.
방송만 들어도 되죠.
예?
그러니까 주사파 방송 내가 볼 때 또 하나 만든 겁니다.
레포트만 써내면 그잖아요.
예.
근데 그 동생이, 동생 황인욱, 황인욱 동생이 왜 그 사이버 대학을 왜 만들었을까?
황인욱이요. 예. 그것도 그 간첩하다가 나와가지고 그게 사실은 남한의 주사파 양성용으로 만든 겁니다.
그거 몇 년도에 만들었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해요.
그거 지금 제가 지난번 나온 그 문건에 있는데요.
음,
그 제가 만든 문건 한번 그,
음,
그 이, 그 이재명 김현지 그 북한 지령 수행했다라는 문건이 있거든요.
음.
제가 보내준.
그러면 그거는 간첩 양성소네.
그렇죠. 간첩 양성서죠.
음. 왜냐하면 황인호를, 황인호가 북한에 이제 갔다 와서 간첩 교육 받고 왔고 그 친동생이 황인욱이잖아요.
황인욱이죠.
근데 그 사이버 대학을 만든 연도가 몇 년도인지 그것을, 근데 나중에 그 잡혀가지고,
천구백구십팔 년도입니다. 그러니까 구십팔 년도 나와서 그러니까 구십삼 년도에 잡혔거든요. 예. 이천 년 이월 메트로폴리탄 대학을 설립합니다. 구십팔 년도 나와가지고요.
그러면 이걸 허가해 준 데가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가 몇 년도인가?
그렇죠. 김대중 대통령 시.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가 몇 년도? 이게 다 퍼즐을 맞춰가야 돼.
김대중 대통령이 사실은 광주의 그 사상범 있잖아요.
예, 예.
전부 다 북한으로 다 보내줬단 말이야.
이제 저게 지금 이천 년도 그 이월 달 기사거든요.
음.
한국경제신문 기사인데 구십팔 년도에 풀려나고요. 그 다음에 사이버 회사를 설립하고 그 다음에 이천 년도에 메트로폴리탄 대학을 설립합니다.
요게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하고 연도를 맞춰봐야 돼. 김대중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은요, 완전히 간첩이야. 이거는 완전히 간첩이에요.
저는 뭐 김대중 씨랑 스물 번 이상 일 대일로 만났거든요.
음. <laughs> 세상에.
예, 그러니까 뭐 제가 저 경-, 동교동 자택에서도 만나고
다시 물어볼게. 돈 얼마 받았어요?
돈 많이 받았죠. 그 김대중 씨는 꼭 만날 때마다 끝날 때 그 배석했던 사람 내보내고 자기 호주머니에서 딱 돈을 세서 줍니다.
참.
그래서 그 김대중 비서 중에 한 명이 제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지 용돈 떨어지면 나를 갑자기 김대중하고 만나게 해가지고 그 돈 받잖아요. 받으면 이 새끼 바깥에 있다가 야 둘이 나눠 갖자 한 적도 있어요.
빨리 저.